불자님, 오늘도 귀한 아침 이렇게 함께 예불기도 인연을 맺습니다. 지금 이 시간 복잡했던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부처님 전에 정성을 올리며 천수경 독송으로 하루를 맑고 평안하게 시작하겠습니다. 처음 하시는 분들도 괜찮습니다. 천천히 또박또박 따라하기 쉬운 속도로 독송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몸을 바르게 하고 두 손을 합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잠시 눈을 감고 호흡을 고르게 하겠습니다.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다시 한번 숨을 들이마시고 천천히 내쉽니다. 마음속으로 조용히 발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부처님 가피 속에 나와 내 가족이 평안하고 몸과 마음이 건강하기를 발원합니다. 이제 천수경 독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천수경은 관세음보살님의 자비와 가피를 생각하며 정성껏 독송하는 경전입니다. 급하게 하지 않겠습니다. 한 구절 한 구절 마음을 담아 읽겠습니다. 가능하신 분은 조용히 따라 읽으셔도 좋고 그냥 편안히 듣기만 하셔도 좋습니다. 지금부터 천수경 1회 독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천수경 독송 1회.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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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관세음보살이 말씀하시되, 선남자여, 내가 과거 무량한 겁전에 대비심 다라니를 얻어 중생을 이롭게 하고 모든 부처님을 성취하였느니라. 그때 나는 이 다라니를 얻고 참으로 기뻐하며 이렇게 발원하였느니라. 만일 내가 미래 세상에서 중생을 이롭게 할 수 있다면 당장 이 몸에 천수천안이 갖추어지리라. 발원한 즉시 바로 천수천안이 성취되었으며 시방세계가 모두 크게 진동하였느니라. 모든 부처님께서 하늘에서 말씀하시되, 선남자여, 그대가 대비심 다라니를 받아지니면 항상 부처님의 보호를 받으며 모든 공덕이 원만해지고 모든 두려움이 사라지리라. 이 다라니를 지닌 이는 모든 악업이 소멸되고 모든 선근이 자라나며 수명은 길어지고 복덕은 늘어나리라. 만약 중생이 병이 있어 괴로워하거든 이 다라니를 지니고 독송하면 병고가 사라지고 마음이 평안해지리라. 만약 중생이 두려움 속에 있거든 이 다라니를 지니고 독송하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편안함이 생기리라. 만약 중생이 재앙과 액난을 만나거든 이 다라니를 지니고 독송하면 재앙과 액난이 스스로 물러가리라. 만약 중생이 원한과 분노로 괴로워하거든 이 다라니를 지니고 독송하면 원한이 풀리고 화해와 평안이 찾아오리라. 만약 중생이 번뇌와 망상으로 괴로워하거든 이 다라니를 지니고 독송하면 마음이 맑아지고 지혜가 밝아지리라. 이 다라니는 모든 부처님의 자비심에서 나오며 중생을 널리 구제하는 크고 깊은 법이니라. 그러므로 마땅히 정성으로 지니고 독송하여 끊기지 않게 하라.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마이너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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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시태그 해시태그 3. 독송 후 잠시 마음을 모으는 시간. 지금 이 공덕으로 오늘 하루가 한결 평안해지기를 발원합니다.
나와 내 가족이 건강하고 몸과 마음이 편안하기를 발원합니다. 마음속으로 다시 한번 관세음보살님의 자비를 떠올립니다. 나무 대비 관세음보살, 이 공덕으로 모든 업장이 소멸되고 몸과 마음이 편안해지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두려움과 불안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화가 깃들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나와 내 가족이 무병장수하고 평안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우리 집안의 웃음이 늘고 좋은 일이 이어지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모든 중생이 고통에서 벗어나 안락을 얻기를 발원합니다. 나무 대비 관세음보살. 이제 천수경 2회 독송을 이어가겠습니다. 같은 말씀이 반복되더라도 그 반복 속에 기도의 힘이 쌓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정성껏 한 번 더 독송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천수경 2회 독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나무 대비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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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대비 관세음보살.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관세음보살이 말씀하시되, 선남자여, 내가 이 대비심 다라니를 설함은 중생을 안락하게 하고 모든 재앙을 물리치며 모든 병고를 소멸하게 하기 위함이니라. 이 다라니를 지니는 이는 마음이 흔들리지 않으며 두려움이 사라지고 편안함이 찾아오느니라.
이 다라니를 지니는 이는 원한과 장애가 줄어들고 집안이 화목해지며 좋은 인연이 모이느니라. 이 다라니를 지니는 이는 삶의 고통 속에서도 지혜를 잃지 않고 자비를 잃지 않느니라. 만약 어떤 이가 지은 업이 무겁고 마음이 어둡고 괴로움이 깊을지라도 이 다라니를 믿고 독송하면 마음이 밝아지고 마침내 길을 찾게 되느니라. 이 다라니는 한량없는 부처님의 가피이며 관세음보살님의 자비이며 모든 중생을 구제하는 큰 원력이라. 그러므로 부지런히 독송하고 항상 마음에 간직하여 끊어지지 않게 하라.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지금 이 독송 공덕으로 오늘 하루가 평안하기를 발원합니다. 마음속 번뇌가 사라지고 좋은 생각이 자라나기를 발원합니다. 나에게 닥친 걱정과 불안이 사라지고 편안함이 찾아오기를 발원합니다. 몸이 아픈 분들은 몸이 가벼워지고 기운이 회복되기를 발원합니다. 마음이 지친 분들은 마음이 쉬어가고 새 힘이 생기기를 발원합니다. 가정에 어려움이 있는 분들은 화목이 찾아오고 좋은 일이 이어지기를 발원합니다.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길이 열리고 원만한 성취가 있기를 발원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바른 길로 나아가며 지혜롭게 살아가기를 발원합니다. 우리 부모님들이 오래도록 건강하시고 편안하시기를 발원합니다. 또한 이 공덕으로 세상의 모든 중생이 고통을 멈추고 안락을 얻기를 발원합니다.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아침에 천수경을 독송하면 마음이 한결 정돈되고 하루가 흔들림 없이 이어집니다. 오늘 하루도 말 한마디에 복이 깃들고 생각 하나에 선업이 자라나기를 발원합니다. 지금 이 시간 내가 나를 다독이며 또 가족을 위하는 기도의 시간입니다.
조용히 마음을 모아 천수경 3회 독송으로 이어가겠습니다. 천수경 3회는 더 큰 정성과 더 큰 마음의 안정으로 이어집니다. 지금부터 천수경 3회 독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서두르지 않습니다. 한 글자 한 글자 정성으로 올립니다. 그저 마음이 산란해져도 괜찮습니다. 다시 독송 소리에 마음을 얹으면 됩니다. 기도는 완벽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 돌아오는 것입니다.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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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천수천안 관자재보살 광대원만 무애대비심 대다라니계. 관세음보살이 말씀하시되 이 다라니를 듣는 이는 마음이 맑아지고 번뇌가 사라지며 지혜가 밝아지느니라. 이 다라니를 지니는 이는 한량없는 복덕을 쌓고 좋은 인연을 만나며 항상 보호를 받느니라. 이 다라니를 독송하는 이는 잠든 동안에도 공덕이 자라나며 깨어있는 동안에도 마음이 편안해지느니라. 이 다라니를 믿고 지니는 이는 악한 길에서 멀어지고 바른 길로 나아가며 삶이 점점 맑아지느니라. 이 다라니를 지니는 이는 모든 두려움이 물러가고 마음속 어둠이 사라지며 따뜻한 기운이 생기느니라.
이 다라니는 관세음보살님의 큰 서원이며 모든 중생을 살피는 자비이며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니라. 그러므로 정성껏 독송하고 정성껏 마음을 내어 이 공덕을 회향하라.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오늘 아침 3번의 독송을 올렸습니다. 지금 이 시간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안해졌다면 그 자체가 이미 큰 공덕입니다. 잠시 마음속으로 부처님과 관세음보살님께 감사한 마음을 올립니다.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이제 오늘 올린 천수경 독송 공덕을 나와 내 가족 그리고 모든 중생에게 회향하는 마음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는 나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모든 존재를 위한 자비입니다. 오늘 하루도 내 마음이 부드러워지고 내 말이 따뜻해지고 내 행동이 선해지기를 발원합니다. 지금부터 회향과 축원의 기도를 올리겠습니다. 회향문 1. 이 공덕으로 나의 모든 업장이 소멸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나의 모든 악연이 풀리고 좋은 인연이 찾아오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나의 마음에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이 줄어들고 자비와 지혜가 자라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불안한 마음이 가라앉고 편안한 마음이 자리 잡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오늘 하루가 무탈하고 안전하고 평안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내가 하는 모든 일이 바르게 풀리고 원만히 성취되기를 발원합니다. 가족을 위한 축원문. 이 공덕으로 우리 가족이 건강하기를 발원합니다. 몸이 아픈 가족은 병고가 소멸되고 기운이 회복되기를 발원합니다. 마음이 지친 가족은 근심이 사라지고 평안이 찾아오기를 발원합니다. 잠 못 드는 가족은 편안한 잠을 이루고 깨어날 때마다 마음이 맑아지기를 발원합니다.
우리 집안에 불화가 있다면 풀리고 서로를 이해하는 마음이 커지기를 발원합니다. 우리 집안에 말로 인한 상처가 있다면 사라지고 따뜻한 말이 오가기를 발원합니다. 우리 집안에 걱정거리가 있다면 가벼워지고 희망이 자라나기를 발원합니다. 자녀와 손주를 위한 축원문. 이 공덕으로 우리 자녀들이 바른 길로 가기를 발원합니다. 어리석은 선택을 멀리하고 지혜로운 판단을 하기를 발원합니다. 좋은 사람을 만나 좋은 인연을 이루기를 발원합니다. 마음이 강해지고 삶이 흔들리지 않기를 발원합니다. 공부하는 이는 집중력이 생기고 마음이 안정되기를 발원합니다. 일하는 이는 길이 열리고 성실한 노력에 좋은 결실이 맺히기를 발원합니다. 우리 손주들도 몸이 건강하고 마음이 바르게 자라나기를 발원합니다. 부모님과 어르신을 위한 축원문. 이 공덕으로 우리 부모님들이 오래도록 건강하시기를 발원합니다. 기력이 떨어진 분들은 기운이 회복되고 몸이 가벼워지기를 발원합니다. 관절이 아픈 분들은 통증이 줄어들고 편안한 생활을 하시기를 발원합니다. 혈압과 당뇨로 힘든 분들은 수치가 안정되고 생활이 한결 편해지기를 발원합니다. 눈이 침침하고 귀가 불편한 분들은 조금이라도 더 편안해지기를 발원합니다. 외롭고 쓸쓸한 마음이 있는 분들은 따뜻한 인연이 찾아오고 마음에 웃음이 생기기를 발원합니다. 재난과 액난을 멀리하는 축원문. 이 공덕으로 모든 재앙이 멀어지기를 발원합니다. 집안에 들어오는 나쁜 기운이 사라지기를 발원합니다. 뜻하지 않은 사고와 질병이 내게서 멀어지기를 발원합니다. 나와 내 가족이 길을 가다가도 안전하고 집에 있어도 편안하기를 발원합니다. 꿈자리가 뒤숭숭한 사람은 마음이 안정되고 편안한 기운이 깃들기를 발원합니다. 불길한 생각이 자꾸 드는 사람은 그 생각이 멈추고 밝은 마음이 생기기를 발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나쁜 말과 나쁜 생각을 멀리하고 선한 마음으로 살기를 발원합니다. 마음 안정과 치유를 위한 기도문. 이 공덕으로 내 마음이 조용해지기를 발원합니다. 쓸데없는 걱정이 줄어들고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발원합니다. 지난 일로 괴로운 사람은 그 마음이 풀어지고 스스로를 용서하기를 발원합니다. 미래가 두려운 사람은 그 두려움이 줄어들고 희망이 자라나기를 발원합니다. 화가 많은 사람은 그 분노가 가라앉고 마음이 부드러워지기를 발원합니다. 눈물이 자주 나는 사람은 그 눈물이 위로가 되고 가슴이 가벼워지기를 발원합니다. 잠이 부족한 사람은 숙면을 이루고 새로운 기운으로 하루를 시작하기를 발원합니다. 무기력한 사람은 작은 용기가 생기고 다시 한 걸음을 내딛기를 발원합니다. 생활 속 기도를 위한 발원문. 부처님, 오늘도 제가 올바르게 살기를 발원합니다. 말을 할 때마다 상대에게 상처 주지 않게 하시고 따뜻한 말이 나오게 하소서. 생각을 할 때마다 부정적인 생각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밝은 마음을 갖게 하소서. 행동을 할 때마다 조급함을 내려놓고 차분하게 하게 하소서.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 좋은 기운을 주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가 바라보는 모든 상황 속에서 감사할 줄 아는 마음이 생기게 하소서. 작은 일에도 화내지 않게 하시고 한 번 더 참을 수 있는 힘을 주소서. 오늘 하루도 내 마음이 수행이 되고 내 삶이 기도가 되게 하소서. 공덕 회향문이 이 공덕으로 내가 가진 부족함이 줄어들고 지혜가 자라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나의 몸이 건강해지고 마음이 맑아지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나의 집안이 평안하고 경제가 안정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내가 하는 일이 막힘없이 풀리고 좋은 결실이 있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나에게 찾아오는 모든 인연이 선한 인연이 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원망과 후회와 미움이 사라지고 감사와 이해와 사랑이 커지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세상의 모든 중생이 병고에서 벗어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세상의 모든 중생이 마음의 고통에서 벗어나기를 발원합니다. 이 공덕으로 세상의 모든 중생이 안락을 얻기를 발원합니다. 오늘 아침 천수경 3회 독송을 올렸습니다. 이 시간 자체가 이미 귀한 공덕입니다. 오늘 하루는 복잡한 생각보다 단정한 마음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성급한 말보다 부드러운 말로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성난 얼굴보다 따뜻한 표정으로 살아가겠습니다. 오늘 하루는 내 마음이 흔들릴 때마다 다시 독송했던 이 소리를 떠올리겠습니다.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나무 대비관세음보살. 지금 이 공덕으로 여러분의 하루가 평안하기를 발원합니다. 부처님 가피 속에 몸 건강하시고 마음 편안하시고 집안이 화목하시기를 발원합니다. 오늘도 기도 인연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예불 기도 시간에도 다시 함께 하겠습니다. 나무 대비관세음보살,